안녕하십니까? 신세종교회 전도사 박예은입니다. 오늘 신세종교회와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 넘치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41절에서 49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입니다. 골리앗은 270cm에 달하는 거인이었습니다. 이 당시 사람들의 평균 체구를 생각해 보았을 때 골리앗은 모든 사람들의 공포의 대상이었을 것입니다. 이 골리앗 앞에 선 다윗을 볼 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를 업신여기기 시작합니다. 골리앗 군대가 보았을 때 다윗은 작고 어리고 제대로 된 무기 하나 들고 있지 않은 어린아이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지 않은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블레셋 사람들만이 다윗을 대수롭지 않게 여긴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다윗이 저 거인 골리앗을 이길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형 엘리압의 행동에서 그것을 볼 수 있는데 사무엘상 17장 28절에 전쟁터로 나온 다윗에게 노하고 자신의 할 일을 하지 않은 완악한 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엘리압은 다윗에게 자신의 할 일을 내팽개치고 전쟁이나 구경하러 온 어린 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압 또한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대수롭게 여긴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의 도우심 아래 사자와 곰과 이리에게서 자신의 양을 지켜낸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다윗의 이 말을 듣고 사울에게로 데려갑니다. 사울이 그를 보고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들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즉 골리앗은 어려서부터 용사라 라고 이릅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았을 때 블레셋 사람들, 엘리압, 또 사울처럼 생각하는 것이 맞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윗은 어리고 갑옷조차 입고 싸울 수 없으며 무엇보다 골리앗이 너무나도 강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보아도 이 어린아이 다윗이 저 거인을 상대로 이길 수 있을 것이라 판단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린아이 다윗에게 전쟁터에 나가 저 골리앗과 싸워 이겨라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이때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다윗의 행동입니다. 여러분들은 확신이 없을 때 어떻게 행동하십니까? 목소리가 작아지거나 머뭇거리거나 주저하거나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확신이 없는 곳에 뛰어들었다가 다치게 된다면 나의 손해이기 때문입니다. 남들이 무섭다고 할 수 없다고 손가락질하는 곳에 뛰어들기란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확신이 있을 때 어떻게 행동하십니까? 목소리가 크지 않더라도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으며 남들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담대하게 나아갈 자신이 생깁니다. 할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하는 확신이 들 때 우리는 눈을 반짝이며 앞으로 나아갑니다. 다윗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그 자신감은 자신을 믿어서 생긴 것이 아니라 다윗과 함께 하시고 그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아는 자만이 가질 수 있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남들이 안 된다, 할 수 없다라고 말할 때 다윗처럼 골리앗 앞에 나아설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쓸모를 증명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강함을 나타낸 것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다는 것을 증명한 것입니다. 이때 사울 왕은 다윗에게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라는 말로 전쟁터에 나가 싸울 것을 허락합니다. 하나님께서 전쟁터에 나갈 수 있도록 사울 왕을 통하여 허락하신 것입니다. 다윗과 반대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닌 자신의 힘, 자신의 능력만을 믿고 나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이 아무리 자신이 있고 힘이 세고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골리앗 앞에 설 수 없었습니다. 40여일 동안 골리앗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 그것은 불가능해 보이고 자칫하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에서 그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마도 골리앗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이스라엘 군대 중에서 골리앗보다 강하고 골리앗보다 크고 골리앗보다 능력이 있는 자가 있었다면 골리앗이 과연 블레셋 군대에 앞장설 수 있었을까요? 아닐 것입니다. 이렇듯 인간을 믿고 의지한다는 것은 허무하고 더 큰 어려움 앞에 무너지고 말 뿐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다윗에게 말합니다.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나에게 나아왔느냐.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그 블레셋 사람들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라고 말하며 다윗에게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아주 무서운 말입니다. 믿을 만한 장수를 등에 업고 소리치는 저 블레셋 군대의 목소리는 매우 크고 위협적이었을 것입니다. 그 소리를 듣고 있는 이스라엘 군대는 아마도 다윗의 결말에 대하여 생각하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달랐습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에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단 한순간도 망설이지 않고 블레셋 군대에게 외칩니다. 그리고 달려갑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확신과 믿음을 갖고 골리앗에게 달려갔습니다. 아마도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아무도 몰랐을 것입니다. 저 거인 골리앗이 어린아이의 물매질에 맞아 죽는다는 결말을 말입니다. 49절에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물매는 이 당시에 매우 흔한 도구였습니다. 칼도 창도 단창도 아닌 매끈한 돌을 가지고 한 군대의 장수를 물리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와를 믿고 나아서는 백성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그것이 어린아이의 손이라 할지라도 너무나 흔한 도구라고 할지라도 그의 믿음을 보시고 안 될 것 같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능히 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것이 어린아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어떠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 쓸모를 판단하는 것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뿐임을 믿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저주하고 자신의 백성을 모욕한 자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강제로 굴복시켜 엎드러지게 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의 머리 되신 이의 능력과 사랑을 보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나의 힘으로는 이 세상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나의 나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능치 못한 일이 없음을 확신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 앞에 있는 골리앗과 같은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 골리앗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